네, 안녕하세요. 음, 이월 이십오일 저녁 방송을 좀 열었습니다. 간단하게 어, 종목이 저도 회사에서 어, 일하면서 이제 서인이나 중기로 좀 이래 접근하는 그 매매 방식이다 보니까 오늘 두 종목을 어, 저다 보유를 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하나는 뭐 수익권에 있고 하나는 손실권에 있는데, 제가 볼 때는 또 뉴스하고 테마 이런 그 재료가 있어 갖고 또 상승할 여력이 있어 갖고 제가 간단하게 어, 차트를 분석하겠습니다. 분석하고 뭐 복조리가 분석하는 매매 스타일, 매매 기법이 어, 저하고 맞다, 우리 주린님이나 초보자님하고 뭐 중급자님하고 어, 성향이 맞다 이러면은 한번 어, 같이 어, 매매하실 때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시장을 간단하게 한번 보고 어, 시장을 간단하게 한번 봅시다. 예, 뭐 많이 본다고 좋은 것도 아니고. 자, 여기 코스피는, 자, 코스피는 어저께 이제, 어, 이 점, 이 점 오 퍼센트 하락 음봉이 나왔지 않습니까? 그죠? 오늘은 삼 점 오 퍼센트. 예, 이거는 제가 볼 때는 상승이, 어, 할, 뭐, 그게 있습니다. 여기 상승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제가 볼 때는, 예, 양운대, 양운대 타고, 예, 상승할 가, 그것도 있고, 어, 여기, 어, 육십일 선이 또 지지도 받고 상승할 경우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전고점, 예, 전고점도 뭐 돌파하지 않겠나. 예, 이게 전고점이 뭐 한 삼천이백, 삼천 뭐 이백육십 정도 되네요. 예, 간단하게 그래 분석합니다. 해봅니다. 그 다음에는 코스닥, 코스닥은 한번 봅시다. 이게 어저께는 마이너스 삼 점 이 퍼센트 장대 음봉이 나왔습니다. 예, 그러면 이거는 삼 점, 예, 삼 점 삼. 네, 거의 비슷한데, 아쉬운 거는, 아쉬운 거는 이 음대보다 좀 이래 몸통이 좀 이래 길어야 되는데, 예, 그러니까 요를 좀 길어야 되는데, 이래 길어야 되는데, 이게 음봉을 장악, 장악형 이런 양봉이 나와야 되는데, 이게 조금 아쉽네요. 아쉽고, 지금 추세를 보면은, 이 고점과 고점을 이어보면은, 예, 좀 하방의 선입니다. 하방이. 예, 하방이고, 그 다음에는 요 선이 있지 않습니까? 요 선이, 예, 요 선이 지금 백이십일 선이잖아요. 요, 요 선이. 예, 백이십일 선 맞고, 지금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음봉에 맞고 지진했는데, 지진했는데 이 추세선은 추세선은 하방이다. 만약에 이게 어, 지금 차트상에서는 그림이 요래 작게 보이는데 삼 퍼센트, 삼 점 이 퍼센트면 상당히 큽니다. 음봉이. 만약에 이게 음, 이게 어, 내일 뭐 양봉이 해갖고 이 추세선에 맞고 돌파를 하면은, 예, 이래 뭐 돌파를 해주면은 뭐 또 상승을 바라볼 수 있는데, 보통 이래 맞고 이 맞고 또 이래 떨어질 수가 있거든요. 이래 하락이. 예, 예. 그거는 이제 어떻게 대응할지 또 이 밑에 이백사십일 선이 또 있으니까. 예. 근데 여러 가지 뭐, 이 뭐 미중 갈등이라든지 여러 가지 또 금리 있는 거다든지 여러 가지 불안전한 요소가 있긴 있습니다. 자, 간단하게 어, 뭐 해석하기 나름입니다. 이제 어떻게 대응하느냐. 어제 삼 퍼센트, 삼 점 오 퍼센트 이게 음봉이 어, 코스닥 종목에서는 지수가 삼 점 오 퍼센트면 종목에서는 상당히 변동폭이 컸습니다. 예. 그러니까 어, 복조리처럼 바닥에서, 어, 바닥에서 잡는 그런 습관을 길어야, 저는 지수가 흔들리고 박스권에 이래 움직이더라도 장대 음봉이 나오더라도 어, 심리적으로, 예, 마음의 변동이 없다는 얘기죠. 네. 예, 자, 그러면은 종목을 한번 보겠습니다. 예, 종목을 어, 오늘 보니까 당일 주도주, 예, 오늘 주도주가 세월글로벌하고 한국컴퓨터가 있네요. 세월글로벌은 제가 볼 때는 큰 그림을 보면은 일 파, 이 파, 삼 파, 한 삼 파, 사 파까지 나온 것 같고, 내내 또 이래 고점에 물릴 수가 있으니까 한국컴퓨터가 조금 뭐 낫지 않겠나. 예, 한국컴퓨터가 어, 보니까 이 전고점도 돌파를 했고, 그럼 전고점 돌파하면은 어, 여기가 이제 이래 뭐 떨어지고 떨어지고 이제 지지할 거 아닙니까, 그죠? 예, 지지하면은 뭐 또 하락할 수도 있습니다. 예, 지지하면 또 상승할 수 있는 그런 게니까, 어, 그래도, 거래대금도, 어, 뭐 백칠십억, 저 천칠백억 터졌네요. 그러니까 앞전 거래대금보다, 예, 거래대금이 없잖아요. 돈, 돈, 거래, 저, 형님들이 들어온 흔적이 없잖아요. 요 좀 들어오고, 요 앞, 저 뒤, 요 디산 요 좀 들어왔네. 디산이 팔십억, 저 팔십억 들어왔네. 아, 파, 팔백억 들어왔네요. 요는, 예, 천칠백억 들어왔고, 예, 그 형님들이 여하고 여 들어왔잖아요. 이제 한 파동 두 파동이니까, 예, 한 파동 두 파동이니까 만약에 여 지지, 여, 어, 전고점에 여 디산에, 아까 여 디산에 지지가 되면은 상승할 수가 있다. 이제 그 얘기인 것 같고, 간단하게, 자, 어, 제가 오늘 볼라는 거는 지니틱스입니다. 예, 지니틱스. 자, 지니틱스는 제가 마이너스 한 칠 퍼센트 하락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은 뭐냐면은 뉴스 보면은, 어, 전부 다, 어, 삼성전자도 그렇고 반도체주들이 다 올라갔습니다. 오늘 다 여기에 지금 보니까 이것도 종가가 사 퍼센트 올라갔네요. 예. 독수리 타법되니까. 자, 이것도 하이닉스도 지금, 예, 지금 구 퍼센트 올라갔습니다. 예. 뭐 제주 반도체, 예. 제주 반도체도 지금 이게 몇 프로입니까? 예, 십일 퍼센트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유 중에 있는, 어, 지니, 지니틱스가, 어, 한 칠 퍼센트, 뭐 팔 퍼센트 지금 손실이 돼 있는데, 왜냐하면은 요때가, 예, 요때가 이제 장대 양봉입니다. 요때 양봉이, 아, 십일월 십오일이네요. 그죠? 요 거래대금이 사천, 사천, 거의 오천억 터지네요. 장대 양봉을 터지고, 어, 장대 양봉을 터지고, 이제 이 기간 조정하고 이래 해, 있지 않습니까? 그죠? 저는 이 이제, 어, 기준선에서 원래, 어, 상승이, 어, 올라갈 종목은 기준선 맞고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제가 여, 뭐야, 조정 받길래, 양봉 나오길래, 아, 요 이제 조정파가 끝나고 올라갈 것 같아 이어서 했는데, 지금 물리 갖고, 예, 물리 갖고 거의 한 칠 퍼센트인가 아마 손실 중에 있을 겁니다. 내일 보고, 뭐 이 저점이, 이 양봉이 저점이 안 깨지면은 내일 뭐 상황 보고 아마 추매해 갖고 하면은 이 뭐 전고점까지 올라갈 수 있지 않겠나 그래 보고, 지금 여도 어, 디엠아이 지표가 지금 여 바닥에 신호가 나오죠, 그죠? 예, 바닥 신호가 나오고, 제가 볼 때는 이게 괜찮지 않겠나. 예. 그 다음에는 요 화살표도, 요 화살표가 이 신호입니다. 예, 급등전 표차 신호입니다. 급등전 표차 신호. 그러니까 이 디엠아이의 요 신호하고, 어, 자, 이, 이게 또 세력이 나갔는가 안 나갔는가 그걸 볼 수 있습니다. 예, 세력이 나갔는가 안 나갔는가 오비브이라는 그 지표가 있습니다. 예, 지표가 보면은 오비, 저 세력이 좀 들어왔다는 신호거든요. 예, 지금 나간 건 아닙니다. 이래. 예, 나간 거 아니기 때문에, 어, 요 알에스아이는 지우겠습니다.
알에스아이는 지표는 웬만하게 어, 믿으면 안 됩니다. 믿으면 안 되는데 매매하는데 참조하시라는 얘기죠. 도움은 됩니다. 세력도 나오지 않고, 어, 지금 반도체가 지금 품귀현상이잖아요. 그죠? 예, 품귀현상이고, 어, 제가 볼 때는, 어, 타이밍도 좋고, 뭐, 이거는, 어, 제가 뭐, 요 장대 양봉의 기준선에서 해갖고 상, 상승할 줄 알았는데, 어, 좀 시간 조정하고 가격 조정이 있어갖고, 제가 볼 때는 전 저점에, 예, 지금 뭐, 그물망에도, 어, 복조리 그물망에도 지금 뭐 조금 들어왔습니다. 예, 들, 예, 들어왔고, 하락했다가, 하락했다가 지금 들어왔기 때문에 매수 시점이다. 예, 그래 봅니다. 예, 그러면은, 재무제표를 한번 보겠습니다. 재무제표도 반도체, 예, 관련 장비, 반도체도 생산도 하고 개발도 하고 그 관련되는 장비를 만듭니다. 음, 예. 어, 김원우 뭐 대표이사겠죠, 그죠? 뭐 대표이사 뭐 사내 등기사나 뭐 이십육 퍼센트 돼 있고, 뭐 박정근 육 퍼센트 돼 있고, 예. 어, 발행 주식은 한 삼천오백만 주 되고, 이제 그 유동 주식가 한 이천오백만 주 되네요. 그죠? 예. 그 스마트폰 기기에 적용한 터치 판넬. 그러니까 터치는 위에는 유리지 않습니까? 그죠? 강화 유리. 보통 그 터치 판넬은 강화 유리입니다. 강화 유리 그 밑에 터치를 그 인식하려면 반도체가 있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카메라 관련 뭐 자동 초점. 예. 그 다음에 뭐, 뭐 상위 밴드는 이제 이런데 납품하죠, 이제. 큰 거래처네, 그죠? 예. 좋고. 그 디테일하게 재무제표를 한번 보겠습니다. 뭐 수익성을 보면은 이제 매출액하고 이익 쪽이잖아요. 수익성. 예. 뭐 사백억, 뭐 오백억, 뭐 무난하면 괜, 괜찮습니다. 뭐 작년도에 이천 년도는 코로나 때문에 이제 사, 사분기에, 사, 사분기에 좀 마이너스 좀 빨간 게 있네요. 그죠? 자, 안전성을 보면은 부채 비율하고 유보율의 안전성을 봅니다. 이 저는 요 중점적으로 회사가 안, 안전하고 단단하냐, 빚이 있느냐 없느냐, 어, 삼십 퍼센트대네요. 그죠? 예, 삼십 퍼센트. 그러니까 부채 비율이 계속 낮아지잖아요. 그죠? 예. 그다음 유보율도 높아지고, 예, 예, 칠백 퍼센트.
백이십 퍼센트, 사백 퍼센트, 칠백 퍼센트, 뭐 팔백 퍼센트, 예, 현금이, 회사 안에 현금이, 예, 많다는 얘기죠. 예, 어, 괜찮아요. 예. 어, 피비알은 뭐 사백 밑인데, 뭐, 이것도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예. 괜찮고, 지금 반도체가 지금 품귀 현상이기 때문에 아마 상승할 여력이 있지 않겠나. 제가 그래 보고요. 지니뮤직이 있습니다. 자, 지니뮤직이 여기가 일월 십사일이네요. 예. 일월 십사일 날 장대 양봉을 씌웠잖아요. 신호가 이제 세 개나 뜨고, 예, 세 개나 뜨고, 자, 이게, 예, 오천칠백억 터졌네요. 오천칠백억. 자, 여도, 앞전에 여도 보면은, 그, 거래대금이 형님들이 들어온 데가 없습니다. 흔적이. 자, 여가 들어온 거예요. 어떻게 보면은. 자, 여, 여가 들어온 거예요. 여기가. 거래량도 띄우고. 그죠? 그래갖고, 어, 복조리에서는 이백사십일 선 위에서 매매하잖아요. 그죠? 자, 밑에 여는 괜히 요 매매했다가는, 예, 예, 괜히 요, 요 매매했다가는 뭐 손실만 봅니다. 예. 요 바닥이 돼갖고, 아, 올라가겠죠. 더 올라가겠죠. 또 떨어지는 거예요. 이 또 이래. 시, 기간 조정하면서 떨어지는 거예요. 어, 이러면서, 어, 이, 이게 이백사십일 선 맞고 떨어집니다. 이게 이백사십일 선이 우하향으로 역배열되어 있습니다. 역배열은 주가는 밑으로 꽂겠다는 얘기죠. 예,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 이백사십일 선이 이백사십일 선에 돌파한 그 형님들이 들어온, 예, 저 형님들이 좀 들어왔잖아요. 그죠? 예, 거래량도 띄우고 거래대금도 지금 아까 뭡니까 오천억인가 뭐 오천칠백억 띄웠네요. 그죠? 형님들도 안 나갔어요 지금. 예, 그래가서 어, 이거가 어떻게 보면은 차트 분석해 보면은, 자, 이거를 어, 복조리에 그 그물망 있지 않습니까? 전저점. 그러니까 장대 양봉에 띄우기 전에 전저점을 이래 연결해 보면은, 연결해 보면은 여기가 그물망이다는 얘기죠. 그물망. 예. 그물망. 지금 이게 좀 올라가 있잖아요. 그죠? 예, 올라가 있는데, 이거는 좀 저도 수익권에 조금 있습니다. 있는데, 만약에, 어, 여기 좀 뭐 조정을 받는다든지 이 박스권에 내일 상황 이래 바로 이래 올라가면은 뭐 할 수 없지만은 뭐 시가나 내일 뭐 조, 내일 종가나 한번 진입해도 되지 않겠나 그래 봅니다. 예. 이거는 저 이게 장대 양봉이 왜 세우냐? 그래 이 형님들이 어떻게 들어왔냐? 이 돈을 쓰면서 이 여기도 돈 많이 썼네요. 예.
여도 한 오백억, 오백억 떴네요. 오백억. 여 장대 양봉이 들어갈 때는 오백육십억 떴고, 여도 어, 윗꼬리 달렸잖아요. 윗꼬리가. 예, 윗꼬리 달린 거는, 어, 윗꼬리에 달린 거는 앞에 매물대 때문에 이게 뭐 단타 세력이나 팔고 나온 거예요. 이게 이제 오백억, 육백억 들어온 데가 이월, 아, 일월 십오일이네. 그죠? 일월 십오일 날 뉴스를 한번 보면은, 자, 뉴스가, 예, 뉴스 한번 보면은, 지니뮤직, 뉴스가 보면 일월 십오일이죠. 그죠? 일월 십오일이면 저번 달이네. 그죠? 일월 십오일 날. 제가 이거 알고 있기로는 테슬라하고, 테슬라의 전기자동차 테슬라의 음악, 음원을 넣겠다. 예, 테슬라 또 치보면 되겠죠. 예, 테슬라. 예, 테슬라 치보면은, 여 나오죠. 예, 일월 십오일 날 지니뮤직 탑, 여 맞네. 일월 십오일 날 지니뮤직 테슬라 탑재 소식에 급등. 예, 그럼 케이티, 예, 이 테슬라, 티씨, 이거 미니, 티씨, 아, 케이티하고 미니뮤직하고 테슬라 전기자동차에 그 음원을 이런 그 삽입하겠다. 오디오에. 예, 그거로 해갖고 지금 강세한 거예요. 일월, 일월 십오일 날. 아마 여기네. 그죠? 여기에. 예, 그거를 보시고, 어, 재무제표를 간단히 보겠습니다. 예, 이것도, 어, 코스닥 미디어 쪽이네. 그죠? 미디어 쪽이고, 예. 이것도 발행수는 뭐, 뭐, 문제 없습니다. 오천팔백 주, 삼천육백 주, 유동지수가, 예. 아, 이거는, 아, 이거 좋네요. 케이티가 그기네요. 주주가 삼십오 퍼센트 있네요. 아, 이거 좋습니다. 제가 볼 때는. 예. 제가 볼 때는 좋습니다. 케이티에서 삼십오 퍼센트 있다는 게, 아유. 예. 온라인, 온라인 음악 서비스, 예. 뭐, 음악 유통, 예. 그 다음에 공연 뭐 이런 쪽이네. 그죠? 예. 음, 예. 시가총액 삼천억 정도 되고요. 그죠? 예, 삼천억 정도 되는 시가총액. 시가총액은 뭐 작은 편은 아닙니다. 코스닥 치고는. 시가총액은 적당 천 퍼센트 뭐 밑에 거라니까. 예, 매출액 수익성을 보면은 이제 매출액하고 영업이익 쪽이잖아요. 수익성을 한번 보겠습니다. 예, 천억, 이천억째 계속 올라가네, 매출액은. 예, 이익도 좋고. 그 다음 안정성을 한번 보겠습니다. 안정성, 부채 비율하고 회사의 빚이 있나 없나. 뭐 오십 퍼센트면은, 예, 없습니다. 이게. 보통 우리 저, 제가 기준은 이백 퍼센트 밑으로면은 안전하다, 회사가 안전성이다. 유보율은 회사의 그 현금 그 보유, 현금이 얼마나 있는가. 뭐 사백 퍼센트 뭐 이래 한 사백 퍼센트 이래 있네요.
그래, 뭐 보통 한 오백 퍼센트 밑에 있으면, 아, 위에 있으면 좋은데 그 근사치 있기 때문에 큰 문제는 없습니다. 음. 예. 피비알도 뭐 저는 잘 보는데 피비알도 사백 밑이면은 아주 좋습니다. 예. 뭐 영업이익률도 뭐 보통 뭐 삼 퍼센트, 이 퍼센트, 예. 적자는 안 나네요. 그죠? 예. 괜찮습니다. 괜찮고, 어, 괜찮은 것 같아요. 어, 제가 요 추천하는 거는 저도 이 두 종목을, 어, 일단은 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고, 뭐, 아까 저, 그리고 저 반도체 지니틱스는 수익권에 있고, 지니뮤직은, 예, 어, 아, 지니뮤직이 수익권에 있고, 지니틱스가 조금 그 칠 퍼센트인가 지금 손실 보고 있는데, 내일 상황 보고, 어, 반도체들이 지금 계속 상한가를 치고 있잖아요. 그죠? 예, 그런 부분을 내일 보고 저도 추가 진입을, 분할 진입, 예, 복조리는 항상 삼분할 원칙이잖아요. 분할 진입. 예. 그 다음에 만약에 이게 이제, 뭐, 이게 그 전체 시장이 안 좋다든지, 그 다음에 이 회사에 뭐 큰 악재가 있다든지, 악재로 인해서 이 전, 전 저점 있잖아요. 그 전 저점을, 예, 전 저점을 뭐 이래, 뭐, 뭐 하락한다 이러면은 좀 생각할 필요는 있어요. 어떻게 해야 될지, 예, 손절하고 나와야 되는 건지. 그러니까 대응력이, 예, 대응력이 중요하다. 뭐 큰 든든한 회사면은 뭐 존버한다든지, 예, 존버, 예. 안 그러면 이어서 손절치고 다시 바닥에서 잡는다든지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네. 어, 자, 그래 보시고, 제가 매매, 그, 복조리가 매매하는 그 기법 스타일, 예, 매매 성향, 이런 부분을 자, 방송으로 잘 보시고, 우리 주리님들도 그렇고, 초보자님도 그렇고, 어, 손시, 그 매매하는데 참조해 주시고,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내일도 성공 투자하시고, 예, 복된 하루 되세요. 예, 감사합니다.